자, 그런데 조합이라는 말이 있어요. 조합은 combination입니다. 여러분들 수학 시간에 순열 조합 많이 배웠죠? 근데 순열 조합이 복원 추출, 비복원 추출 이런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외우면 못 외우고요. 아까 전에 순열은 어떻게 됐어요? 그냥 순서대로 처음 거부터 내가 원하는 개수만큼 그냥 전체 개수에서 하나씩 빼가면서 다 더해주면 된다 그랬죠. 그런데 조합은 무슨 의미가 있냐면 이 중에서 아까 전에 엠피쓰리 플레이어 곡을 듣는데 일 번 듣고 이 번 듣는 게 아니고 이 번 듣고 일 번 들어도 상관없어요. 두 개 같은 거예요. 일 번, 이 번 들어나 이 번, 일 번 들어나 같은 거다. 그래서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는 순서에 상관이 없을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는 순서가 상관이 없을 경우도 있죠. 자, 아까 전에 야구는 일 번 타선, 이 번 타선이 순서가 정해져 있죠? 야구는 순서가 정해져 있죠? 그러니까 순열이라는 걸 써야 되고 순서가 없는 경우가 있어요. 자, 로또는 사십오 개 공 중에서 다섯 개, 여섯 개 맞추면 돼요. 맞죠? 근데 일 번 공 나오고 이 번 공 나오는 거랑 이 번 공 나오고 일 번 공 나오는 거랑 틀려요? 똑같아요. 똑같아요. 어떤 공이든 상관없어요. 나오는 순서에 상관없이 그냥 다섯 개 공만 번호 맞추면 돼요. 이게 조합의 의미고요. 근데 순열로 가잖아요. 그러면 더 복잡해져요. 처음에 일 번 공이 나와야 돼요. 두 번째는 이 번 공이 나와야 돼요. 이 번 공 나오고 일 번 공 나오면 틀려요. 이게 순열의 의미고요. 조합은 일 번 공이든 이 번 공이든 상관없어요. 그냥 공 다섯 개 나오면 순서에 상관없이 그냥 그 번호 중에 다섯 개만 다 맞추면 돼. 이게 조합의 의미입니다. 이해되셨죠? 순열과 조합의 차이. 하나는 순서가 중요하고요. 하나는 순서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나는 다섯 개 공만 맞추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여러 가지 문제에 부딪히는데 어떤 경우는 순서가 중요한 경우가 있고 순서가 중요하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카운팅을 할 때 순서가 중요할 경우에는 순열이라는 걸 써서 카운팅을 해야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조합이라는 걸 써서 카운팅을 해야 돼요. 자, 그런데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자, 먼저 순서가 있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여섯 곡 중에 세 곡을 선택해서 들으니까 어떻게 돼요? 처음에 몇 곡? 자, 처음에 몇 곡 들어야 돼요? 순열로 봅시다. 순서가 있어요. 그럼 처음에 몇 곡? 여섯 곡. 두 번째, 다섯 곡. 세 번째, 네 곡. 이제 알았죠, 이거는? 자, 그런데 그 중에서 똑같은 곡들이 있네요. 똑같은 곡들이 뭐가 있어요? 일 번 곡 다음에 이 번 곡, 일, 이, 삼이나 일, 삼, 이나 이게 다 똑같을 경우에 중복이에요. 근데 이게 순서가 있을 때는 순열이지만 순서가 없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주느냐면은 총 몇 개냐면은 삼 factorial. 이것도 factorial 똑같아요. 세 곡 있고요. 그 다음에 세 곡 중에 두 곡, 두 곡 중에 한 곡, 이 개념이에요. 똑같아요. 어. 자, 그래서 얘를 어떻게 줘요? 나눠줘야 돼요. 왜 나눠줘요?
똑같은 거를 없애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았죠? 이거를 왜 해주느냐? 나눠주는 거예요. 나눠주는 거. 자, 그래서 순열의 그 combination의 공식은 n combination k예요. 자, 그러면 밑에 k분의 n factorial, 지금 무슨 말이냐면, 자, 위에는 뭘로 나와 있어요? 순열이에요. 순서가 이씨 계산한 다음에 거기에 순서가 있는 중복된 거를 나눠주면 된다. 이 얘기입니다. 어렵지 않죠? 공식으로 외우려고 그러면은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죠. 근데 공식으로 외우는 게 아니고 뭐예요? 순서가 있는 걸로 계산한 다음에 그 중에 중복된 거를 빼줘라. 중복된 걸 빼주라는 말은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나눠줘서 빼, 나눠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요? 육 combination 쓰리는 어떻게 됩니까? 전체 순열 중에 그 중에서 n factorial, 이 factorial 개수만큼 밑에 있는 개수만큼 나눠주면 돼요. 자, 이렇게 계산하면 되죠. 자, 그러면 어떻게 돼요? 순서가 있습니다. 자, 먼저 경우의 수는 무슨 법칙으로 곱하라고요? 전체 경우의 수는 그룹이 있을 때는 무슨 법칙? 곱, 곱셈의 법칙, 곱셈의 법칙으로 한다. 자, 그 다음에 그 곱셈의 법칙을 이용을 해서 순서가 있이 나열하는 걸 뭐라 그랬죠? 순열. 거기에 중복을 빼주면 뭐예요? 조합. 이 개념이에요. 기본은 뭐예요? 곱해줘라. 지금 다 곱해주는 거예요. 자, 우리가 뭐예요? 세 개 곱하기 두 개 곱하기 하나 곱하기 열 개, 아홉, 열 개 곱하기 아홉 개 곱하기 여덟 개 곱하기 순서대로 곱해주라는 말이고, 이 얘기입니다. 다. 뭐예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경우의 수라는 거는 곱셈이다. 다 곱해줘라. 그룹끼리 곱해주는 거다. 이 얘기예요. 자, 됐죠? 자, 그러면 이렇게 해볼까요? K대학 경영학부 통계수강생이 스무 명인데, 우리 스무 명 있어요. 만약에 두 명씩 그룹 프로젝트를 시키려고 합니다. 그러면 경우의 수가 총 몇 개 있을까요? 스무 명 중에 두 개씩, 두 명이 있어요. 두 명씩 짜야 돼요. 자, 곱의 법칙 뭐로 해버려요? 처음에 몇 명? 두 번째, 열아홉 명. 맞죠? 스무 개 곱하기 열아홉 명. 이거를 순열로 하든 엔피의 알로 하든, 그러면 이십, 십, 십구 곱하기 이, 두 개니까 이렇게 하든 아니면 곱셈 기호로 계산을 하든 뭐든 상관없어요. 개념만 아시면 돼요. 곱셈의 기호든 순열이든 조합이든 개념만 머릿속에 알고 있으면 돼요. 다 곱해줘라. 이 개념입니다. 자, 그런데 홍길동, 이길동이랑 이길동, 홍길동 뽑는 거랑 똑같아요? 틀려요? 여기서는. 자, 이렇게 두 명이 한 조예요. 말하자면 일 번 사람하고 이 번 사람이 한 조예요. 그러면 일 번, 이 번 뽑든 이 번, 일 번 뽑든 틀려요? 같아요?
이 사람 먼저 뽑고 이 사람 뽑아서 한 조를 시키나, 이 번을 뽑고 일 번 뽑아서 한 조를 시키나, 조가 틀려요? 같아요? 같은 조죠. 그죠? 이 두 명은 같은 일 조예요. 내가 먼저 뽑고 나중 뽑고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순서에 상관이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해주라 그랬어요? 나누기? 우리는 몇 명 뽑았어요? 두 명이 한 조죠. 나누기 어떻게 돼요? 이 factorial. 이 곱하기 일이니까 그냥 이죠. 그래서 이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명의 순서가 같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주면 돼요? 이 factorial 분의 삼백팔십. 얘는 뭐죠? 전체 스무 개 중에 두 명씩 뽑을 경우니까 그 중에서 똑같은 사람이 경우가 두 번 있으니까. 왜냐면 일 조에 두 명, 이 조에 두 명, 삼 조에 두 명이니까 나누기 이예요. 전체가. 한 번만 나오면 그냥 빼기 이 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일 번 조도 두 명이 같죠? 이 번 조도 두 명이 같죠? 삼 번 조도 두 명이 같죠? 그러니까 모든 경우가 다 두 명이 같은 경우가 있으니까 나누기 이를 해주는 거예요. 빼기가 아니고. 됐죠? 어. 자, 이게 조합이에요. 기본 개념만 알면 돼요. 경우의 수는 그룹이 여러 개 있을 때는 다 곱해주면 경우의 수가 나온다. 전체 경우의 수가 나온다. 거기에 한 그룹이 하나 있을 때는 거기서 한 명씩 빼줄 때는 순열이라는 개념으로 가는데 똑같이 곱해주는 거다. 이 개념이고 거기에 중복이 있으면 나누기 해주면 된다. 이겁니다. 이게 경우의 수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수학 시간에 어렵게 배웠던 개념인 순열 조합의 개념이 바로 이 개념입니다. 그냥 곱해주면 끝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많이 쓰는 게 로또예요, 결국은. 로또. 마흔다섯 개 번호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겨, 마흔다섯 개 중에 로또 여섯 개를 맞춰야 되죠. 그러면 마흔다섯 개 중에 여섯 개를 뽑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돼요? 사십오 combination이에요? Permutation이에요? 공 여섯 개가 순서가 있어요? 아니면 공 여섯 개는 순서가 없어요? 없죠? 그러면 사십오 combination 육이죠. 자, 이제 이해가 되시죠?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순서가 있으면 사십오 combination, 아, 순서가 있으면 사십오 permutation 육. 순서가 없으면 사십오 combination 육. 자, 이렇게 해주니까 어떻게 돼요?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팔백만 가지가 경우의 수가 있다네요. 일, 이, 삼, 사, 오, 육 하고 일, 이, 삼, 사, 오, 칠, 일, 이, 삼, 사, 오, 팔, 일, 이, 삼, 사, 오, 구 이렇게 시작해서 쭉 나오니까 그 전체 개수에서 자, 일 등 당첨 확률은 일 등은 총 몇 개 있어요? 번호가 하나뿐이 없죠. 자, 우리는 경우의 수를 세는 게 중요한 게 아니죠. 경우의 수를 센 다음에 결국 뭘 구하는 거예요? 확률로 나타내 주는 거죠. 확률은 전체 중에 내가 판단하는 개수잖아요. 그걸 하기 위해서 지금 경우의 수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체가 나왔죠. 전체 계산할 때는 위에가 전체 계산하는 밑에 베이스를 깔아줬어요. 이제 얘가 팔백만 건이에요. 그 중에 일 등은 몇 번이 나와요? 한 번. 그러니까 이렇게 나옵니다. 경우의 수. 그러니까 확률이.
이 중에서 세 개가 똑같으면 오 등이에요. 오 등일 경우의 수는. 우리 출력이 돼 있으니까 봅시다. 자, 그렇게 해서 육 combination 삼. 이게 아니라 그랬죠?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왜 아니에요? N이 몇 개예요? N이. N이 사십오 개잖아, 우리가요. N이 육이 아니라니까요. N은 사십오 개라니까요. 그러면 사십오 개 중에 처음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맞췄어요. 그러면 나머지는요? 공을 우리가 총 몇 개를 뽑아야 돼요? 세 개 뽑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총 여섯 개를 뽑아야 돼요. 밑에. 이해되셨죠? 세 개가 아니고 여섯 개. 헷갈리지 마시고. 이게 많이 헷갈려 해요. 우리가 여섯 개를 뽑는데 육 combination 삼이 아니고요. 우리가 뽑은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맞추는 거니까 앞에는 우리가 뽑은 것 중에 세 개를 맞춰야 되고 뒤에는 어떤 번호도 상관없죠. 즉 마흔다섯 개 중에 여섯 개를 뺀 나머지 서른아홉 개 중에 어떤 번호든 다 올 수가 있으니까 아무 번호 세 개나 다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더해줘요? 곱해줘요? 곱해주죠. 카운팅은 무조건 다 뭐 하라 그랬어요? 곱해주라 그랬죠. 그러니까 얘도 곱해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게 이거예요. 그러면 전체 중에 이거니까 몇 퍼센트예요? 이 점 이 퍼센트가 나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카드 좋아하는 사람 파이브 카드 게임 알 거예요. 자, 이거를 확률로 제가 계산해 봤어요. 그 뒤에 보시면. 자, 오십이 개 중에 다섯 개가 선택할 수 있는 확률이 이백오십구만 번이 있대요. 카드 오십다섯 장을 내가 그 중에 다섯 개를 뽑을 확률이. 자, 그러면 로얄, 어, 음, 금방. 음. 자, 그래서 royal straight flush 같은 경우는 이게 한 번만 나와요. 색깔별로 한 번만. 그래서 어떻게 나와요? 하나의 모양에 하나만 존재하니까 이거고요. 총 몇 가지 색깔이 있어요? 네 가지 색깔이 있죠. 이게 다이아몬드, 스페이드 해서 총 네 건 나오죠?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영 점 영영영영영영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내 평생에 royal straight flush는 평생에 나도 한번 보는 게 소원이에요. 본, 본 사람 있어요, 여기서? 한 번도 없죠? 친구랑 카드 노래에도 이거 본 사람 한 번도 없죠? Straight flush. 이거는 가끔 보죠? 확률이 낮아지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자, 됐죠?